아빠가 만들어서 더 특별한 이유식, 가장의 이유식 시즌 투! 오늘 만들어 볼 메뉴는요, 맛도 만점, 영양도 만점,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당근 팬케이크입니다. 만들기 정말 쉬우니까요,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당근 팬케이크에 들어갈 재료를 살펴볼까요? 우선 오늘의 주인공이죠. 당근입니다. 당근 백 그램, 그리고 유기농 우리 밀가루 칠십 그램입니다. 어, 아직 밀가루를 못 먹는 아이들은 쌀가루로 해도 무방합니다. 그리고 고소함을 더해줄 달걀 한 개, 그리고 분유는 오 그램 정도예요. 근데 뭐 분유는 양을 늘리면 늘릴수록 뭐 고소해지는 대신 조금 팬케이크 느끼해질 수 있으니까 그거 잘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물 약간이면 됩니다. 재료도 간단하죠? 이 재료들을 가지고 팬케이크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당근 백 그램 정도가 어느 정도냐면 이만한 당근 한 개 정도가 백 그램 정도 되거든요. 이거보다 두꺼운 당근이면 뭐 그거에 따라서 양을 맞추시면 되는데, 뭐 저는 딱 백 그램이 나왔어요. 미리 깨끗하게 씻어서 손질을 해놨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렌지용 내열 용기에다가 당근 백 그램 넣고요. 물 삼십 밀리리터 정도 넣어서 같이 찔 겁니다. 역시 오 분 정도 찔 겁니다. 그럼 오 분 뒤에 만나요. 안녕. 자, 이제 당근이 다 익었습니다. 아, 뜨거. 매번 뜨거운데 <laughs> 매번 이렇게. 쫙, 잘 익었죠? 아, 뜨거. 자, 이제 이 당근에다가 반죽을 해야 되잖아요. 반죽 좀 쉽게 할게요. 당근 일단 믹서에다가 다 넣을게요. 물까지 넣을 겁니다. 분유는 분유도 같이 넣을 거거든요. 팔팔 끓은 물이니까 분유 넣고요. 계란. 계란을 먼저 넣을 거긴 한데 너무 뜨거우니까 사실 익을 수도 있거든요. 그 우려가 좀 있긴 한데 바로 갈아버릴 거니까 어, 지체 없이, 지체 없이 갑니다. 됐어요. 잘 갈렸죠? 그대로 붓습니다. 음, 벌써 이 당근의 달콤함과 계란의 고소함이 만나서 맛있는 향을 내고 있어요. 좋은데요? 바로 밀가루 넣습니다. 좀 곱게 채를 써서 풀어도 되는데 뭐 그냥 하죠. 뭐 언제 하고 있나요? 반죽도 금방 됩니다. 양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서요. 어, 너무 기대되는데요. 어, 팬케이크를 하기엔 좀 반죽이 돼 보이는데, 좀 돼 보이면 어떻게 해야죠? 물을 추가하면 됩니다. 물은 조금씩 추가하세요. 금방 반죽이 질어질 수 있습니다.
근데 지금은 좀 많이 돼요. 주르륵 흐를 정도로 돼야 되거든요. 팬케이크 반죽 왜 잘 주르륵 흐르잖아요. 많이 들어가네요, 생각보다 물이. 삼십 밀리리터 정도 더 추가를 했는데, 당근을 찔 때 삼십 밀리리터, 그리고 추가로 삼십 밀리리터 정도 넣은 게 되겠죠. 다 넣어도 되겠어요. 만약에 다 넣었는데 너무 질어졌다. 그럼 어떡하죠? 밀가루를 더 넣으면 됩니다. <laughs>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흐르는 정도. 근데 너무 묽지는 않은 정도. 반죽 딱 좋은데요? 바로 가보죠. 자, 다시 세팅이 됐습니다. 현미유예요. 뭐 아이들 음식 할 땐 현미유를 쓰는 게 좋다고 해서 현미유를 팬에 아주 살짝 키친타월 같은 걸로, 뭐 솔이 있으면 솔로 하셔도 되는데요. 키친타월 같은 걸로 코팅만 해준다라는 생각으로, 너무 기름 많을 필요 없습니다. 어차피 약불로 할 거라서. 음, 너무 벌써 기대되는데요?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반 숟갈 정도? 좀 된가? 오, 뭐 그럴듯한데요? 음, 기포가 올라오기 시작하면, 에이, 에이, 싹. 기포가 올라오기 시작하면, 에이, 싹, 에이, 어설퍼. 음, 이런 식으로 여러 개 구우시면 되는데 한참 걸리겠네요? 금방 익거든요. 얇게 필 거니까. 어, 세 개만 하는 건 너무 아깝다. 크게 해서 잘라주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이거 너무 번거로운데. <laughs> 다음번에 좀 크게 해서 잘라볼게요. 일단, 어, 거. 아, 이 금방, 금방 올라오네요. 약간 밀전병 하는 그런 느낌으로 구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불 빨리 하시겠다고 불 좀 세게 하면 금방 탑니다. 이게 기름은 거의 살짝만 코팅을 한 거기 때문에 금방 익죠. 오, 기대되는데요. 기다리는 동안 아까 해놨던 거 이거 조그만 거 한번 먹어볼까요? 음! 음! 우리가 아는 그 팬케이크 맛이에요. 그렇겠죠? 팬케이크인데. <laughs> 이것도 너무 작은 것 같은데 두 숟갈 정도. 아니, 너무 많나? 금방 익어요. 금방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? 아유, 아유, 너무 크게 하니까 뒤집기가 어렵다. 에헤, 이게 실패. 음. 어, 잘못 눌렀어요. 음, 너무 좋네요. <laughs> 냄새가 너무 좋아요. 일단 이 계란이랑 분유의 이 고소함이랑 당근의 달콤함이랑 같이 싹 올라오는 게 기분이 좋네요. 음. 와, 이거 기다림의 미학이군요. 음. <laughs> 올려놓고 제가 할 게 없어요. 이제 계속 구워야 되네요. 음. 요즘에 이제 보통 이제 중기 이유식 정도 하시면 기고 서고 이런 것들을 막 아이들이 할 시기쯤이잖아요. 집이 더 정리가 안 되고 관리가 안 돼요. 뭐 하나 올려놓기도 <laughs> 두렵고 아이가 막 다 막 저지레 저지레 하면서 오만 가지를 다 입에 갖다 대니까 어, 어이구, 타겠다. 타진 않았어요. 아이가 크고 있다는 증거니까요. 좋아요. 좋으시죠?
너무 바로 뒤집으면 안 되겠네요. 제가 가끔 가는 식당에 부침개를 그냥 셀프로 하게끔 김치전을 하게 돼 있는데, 보니까 위에가 익어 보일 때 뒤집으라고 하더라고요. 좀 빨리 뒤집은 것 같아요. 근데 얘는 지금 기름이 없어가지고 그때까지 기다리면 밑에가 탈까봐 자꾸 뒤집게 되는 것 같네요. 근데 불이 약하니까 타진 않겠죠? 호이! 음, 전혀 타지 않았어요. 이런 식으로 몇 분을 해야 되는 거야? <laughs> 호이! 어, 사실 고백을 하자면 반죽이 좀 돼요. 요거보다 조금 더 묽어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얇게 밀전병 만들어가지고 애기 김밥 싸줘도 맛있겠다. 아유, 혼잣말입니다. 첫째. 당연히 우리 애기는 요대로 줘야겠지만, 첫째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누텔라 같은 거 안에다 싹 발라가지고 접어서 주면은 서울랜드 가니까 팔던데요. <laughs> 초코 크레페처럼 되는 거잖아요. 그거 해주면 당근 초코 프레페잖아요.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, 그냥 프레페보다는 뭐 아무래도 당근도 들어가고 하니까 더 좋지 않을까요? 어우, 쭝, 음, 에, 어, 음, 뒤집어요. 음, 선수다, 선수 이제. <laughs> 이제 시즌 투 하면서 간식을 하니까 아무래도 이유식보다는 조금 더 요리 같잖아요. 제 요리 실력이 조금 느는 거 아닌가. 감사한 일이죠. 그것도. 보실래요? 자, 팬케이크가 완성됐습니다. 당근 팬케이크. 자, 시식을 한번 해볼게요. 제가 먼저. 기대가 되는데요. 어른이 먹기에는 좀 작네요. 돌돌돌 말아가지고. 음, 음, 메이플 시럽을 찍어 먹고 싶은 맛. <laughs> 아무래도 어른들이 먹기에는 조금 간이 심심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. 근데 당근, 계란, 이 분유의 맛이 잘 조화롭게 맛있는데요? 음, 음, 뭐, 이건 그냥 딱 봐도 색깔도 너무 예쁘고, 아, 냄새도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. 아, 한 개만 더 먹을까요? 아, 우리 애기 줘야 되는데. 음. <laughs> 오늘 식사는 이걸로 끝! 아유, 제가 봤을 때 작게 굽는 것보단 크게 구워서 잘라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언제 이렇게 작게 해서 여러 개 굽고 있어요. 크게 구워가지고 잘라서 주면, 음, 잘 먹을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요. 쫄깃하고. 네, 오늘은 당근 팬케이크를 만들어 봤습니다. 만들기도 너무 쉽고 당근이 들어가서 영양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꼭 육아하시는 아빠, 뭐 아빠뿐만 아니라 엄마들도 꼭 한번 도전해 보세요. 아이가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. 오늘 영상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버튼 꼭 부탁드리고요. 어, 함께 하고 싶은 이유식 레시피나 간식 레시피가 있다면 알려주세요. 다음에 더 건강하고 맛있는 이유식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당근 팬케이크 끝! 아, 네가 집어 먹어라. 길쭉하게 잘라준 게 낫나? 무슨 맛이야? 음, 냠냠냠냠.
<laughs> 음.
음.
<laughs>